자, 아름아. 아름아, 앞으로 내가 진짜 잘할게. 나만 믿어.
아, 몇 번을 말해.
아, 맞다. 그리고 아름아, 고마워.
뭐가?
아, 이제 나랑 은영이 사이 이해해준다면서.
어?
아, 은영이가 그러던데? 아름이 네가 이제 여사친 이해할 거라고? 역시 아름이는 다른 여자들이랑 달라.
아, 그 언니가 그렇게 말했어?
응. 그리고 엄청 친해졌다며.
엄청 친해졌지. 아주 많이.
아, 은영이가 저번에 엄청 재밌게 놀아서 너랑 또 보고 싶대. 그래서 은영이 불렀어.
어? 은영 언니를 불렀다고?
응.
아름씨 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자주 본다. 그쵸? 아름씨를 제 남친보다 더 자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언니가 남자친구를 더 자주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또 오자마자 왜 그래요? 남자친구는 저번에 아름씨 덕분에 실컷 봐서 괜찮아요.
은영이 남친까지 봤어?
아, 뭐 어쩌다 보니까 뭐.
아, 뭐야. 둘이 완전 절친됐네. 아, 다음에 나도 꼭 껴줘야 돼. 알겠지?
야, 네가 왜 껴? 우리끼리 놀아도 진짜 재밌더라고. 그쵸, 아름씨? 진짜 재밌는 상황이었잖아요.
아, 재밌었죠. 진짜 재밌었죠.
그니까 저도 재중이랑 같이 놀아도 안 불편하죠? 자주 놀아요, 우리.
언니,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지유씨가 여길 왜 와요?
언니, 저희 커플 사이에 끼면 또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민망하실까봐 말동무 하나 불렀어요.
보리자루요?
저번에 보니까 지유랑 말 잘 통하는 것 같던데? 엄청 잘 통해.
아, 그래?
맞아요, 언니. 저번에 우리 비슷한 거 되게 많았잖아요.
아,
아, 근데 오빠, 은영 언니는 오빠한테 어떤 사람이에요?
아, 얘? 아, 얘는 그냥 친구지. 남자 같은 친구.
아름아, 저번에 네가 말했던 대로 진짜 남자로 생각하나 봐. 하긴 그러니까 친구처럼 편하게 지내는 거지.
아, 그니까.
아, 저는 항상 남자들이 고백으로 끝나더라고요.
네?
아, 언니 그렇다고 지영이가 저한테 고백하고 막 그런다는 건 아니에요, 언니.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죠?
걱정이요?
근데 언니는 다행이다. 재중 오빠가 그냥 편한 남자로 생각하는 거 보니까.
오빠는 절대 걱정 안 시킨다니까? 그치, 오빠?
응, 맞아. 난 아름이밖에 없지.
뭐야. <laughs>
근데 지유씨 주영이 스타일 아니라서 걱정 안 돼요.
헉? 어머, 언니 모르시는구나. 하기사 오래된 일이라 주영이 첫사랑이 저예요. 아, 주영이가 저한테 고백하려던 거 우정 깨질까 봐 제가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어? 언니도 저번에 그렇게 말하던데. 아, 남사친, 여사친들은 다 그렇게 오해하나 보다.
그니까 친하다 보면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 뭐. 응?
어? 언니 근데 그 목걸이 되게 예쁘네요.
아, 이거 목걸이요? 이거 주영이가 생일 때 선물로 사준 건데 예쁜가?
오, 언니 예뻐요 예뻐. 진짜 잘 어울린다. 너무 다행이에요. 언니 이거 제가 골라준 거거든요. 이거 그때 무신사에서 한 80% 할인 받아가지고 2만 원? 뭐 이 정도 했어. 아, 맞다. 어떻게 선물 받은 건지 제가 가격까지 말해버렸어요. 어떡해요. 미안해요. 어떡해.
이거 지유씨가 골라준 거라고요?
언니, 제가 골라줘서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야, 언니가 얼마나 쿨한데 저번에 내 100일 선물도 골라줬다니까?
아, 이거?
그래, 기분이 나쁜 거였으면 내 것도 안 골라줬겠지. 언니는 여사친 다 이해하니까 지유가 생일 선물 골라줘도 기분 안 나쁜 거 맞죠?
아, 나 진짜 안 되겠네. 둘 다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뭐가요?
아니, 내가 아름씨한테 얘기했던 거 똑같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어머, 언니가 말한 건데 언니가 들어도 화나요? 그럼 언니도 여사친 이해 못하는 거네.
야, 유재중, 너 진짜 좋은 여친 뒀다. 나 이제 너 다시는 안 봐, 알겠어?
은영아, 은영아!
오빠, 앉아.
저기, 은영이가.
지금 은영 언니 쫓아가면 우리 헤어지는 거야?
아니, 아름아, 그런 말이 어딨어. 아, 아름아, 내가 좀 이따가 연락할게. 은영아!